3월 30일 KBL 원주동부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원주동부는 21승 30패로 이번 시즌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번 시즌은 플레이오프 진출 희망이 끝난 원주동부인데요. 하지만 직전 경기 홈에서 최근 가장 잘 나가는 팀인 안양을 상대로 109대 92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홈에서는 강한 모습을 이어나가는 중인 원주동부입니다. 홈에서 3경기 연속 100득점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 중인 원주동부인데요. 직전 안양과의 경기에서도 3점 야투 15대 11로 앞섰고 2점 야투 역시 26대 24로 앞서면서 17점 차 완승을 기록했습니다. 원주동부는요, 두경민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23득점, 허웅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21득점, 메이튼 선수가 27득점을 기록하면서 3명의 선수가 폭발한 경기였습니다. 홈에만 돌아오면 상당히 높은 3점슛감을 자랑하는 원주동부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홈인 만큼 4경기 연속 100득점 이상을 기록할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해지는 이번 경기입니다. 자, 상대하는 팀을 볼까요? 상대하는 팀은 울산 현대 모비스입니다. 울산 모비스는요, 31승 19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끝까지 선두 싸움이 치열한 모비스인데요. 최근 3연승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분위기를 타고 올라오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전자랜드를 상대로 4쿼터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90대 73으로 승리를 가져가는데요. 3점 야투에서 9대 7로 앞섰고 2점 야투 역시 28대 21로 앞서간 모비스인데 오랜만에 3점 야투가 터진 부분이 모비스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입니다. 자, 모비스 경기 내용 보시면은요. 숀롱 선수가 역시 에이스죠. 27득점에 12리바운드, 장재석 선수가 12득점, 전준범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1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득점을 책임져 주었고요. 나머지 선수들 역시 고른 활약을 보이면서 승리를 가져간 모비스입니다. 최근 원정에서 3연승을 기록하면서 시즌 막판엔 원정에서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비스가 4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 시즌 맞대결은 3승 2패로 모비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팽팽했던 라운드도 있었고 한쪽이 일방적으로 이긴 경기도 있었던 이번 시즌 두 팀의 맞대결 기록인데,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는 시즌 평균 득점보다 맞대결 시즌 득점보다 근소하게 낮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시면 2점 야투 성공률이 시즌보다 맞대결에서 떨어진 성공률을 보여주면서 득점 기복이 꽤 있었던 두 팀인데요. 3점 야투에서는 원주동부가 성공수나 성공률 모두 근소하게 떨어진 기록을 보여준 반면 모비스는 3점 야투는 맞대결에서 확실히 좋았습니다. 이번 경기 동부 홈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싶은데 3경기 연속 100점 이상을 기록한 만큼 홈에서는 3점 야투가 정말 잘 들어가는 원주동부입니다. 모비스 역시 직전 경기 3점 슛이 살아난 만큼 이번 경기 역시 기대가 되는 모비스의 슛감인데요. 이번 경기도 승패보다는 동부가 홈에서 폭발력 있는 득점력, 그리고 모비스 역시 득점력은 뒤처지지 않는 만큼 다득점이 가장 좋은 초이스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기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